도대체 기념일 뭐길래 /041 213. 12월 11일 토요일은 저의 15주년 결혼 기념일이었습니다. 지금 나이가 만으로 47살이니 50의 나이가 넘었어야 20주년 기념일이 됩니다. 아직도 젊은 시절 운동장을 누비며 공을 차고 주말만 되면 여행을 다니던 추억이 바로 엊그제 같은데 세월은 유수 같다는 말이 실감이 납니다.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는 기념일을 챙기는 것이 유행병처럼 성행하고 있지만 저희 세대들은 생일이나 결혼 기념일이 전부였습니다. 또한 기념일이라고 해봐야 기껏 미역국의 생일상 또는 외식이 전부였지요. 하지만 최근에는 기념일의 종류도 다양하거니와 그날을 기념하는 이벤트도 기상천외하고 재미나기도 합니다. 낭비인 듯 하면서도 삶에 새로운 활기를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속된 말로 꼴값을 떠는 듯 하면서도 역발상의 이벤트가 신선하기도 한 것이 시대 조류에 따른 새로운 풍속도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하지만 왠지 제 눈에는 그들의 모습에서 좋은 점보다는 눈에 거슬리는 것이 많고 이해가 되는 부분보다 안 되는 부분이 더 많고 더 멋있는 장면을 연출해보겠다는 의욕보다는 옛날의 그 모습이 더 그립고 정겨워지고 또한 앞으로 살아갈 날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어떻게 살았다는 옛 이야기가 많아지는 것을 보니 세월은 속일 수가 없나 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과거 결혼 기념일에 했던 일들을 떠올리기만 하였지 여행 선물 외식, 오늘 기념일엔 무엇을 할 것인지 아니면 20주년 기념일을 위해 지금부터 뭘 준비하고 깜짝 이벤트를 계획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거의 생각을 하지 않게 됩니다. 아니, 생각하는 자체가 귀찮다고 하는 것이 좀 더 솔직한 표현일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저만의 현상인지 나이 탓인지 아니면 타고난 천성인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주부의 경우 기념일에 아주 민감합니다. 사소한 기념일 하나 놓치는 경우가 없을 뿐만 아니라 아예 한 달 전부터 노래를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만약 그날 바쁜 일이 있거나 오랜만에 만난 친구 또는 중요한 비즈니스 관계로 어쩌다 술을 마시고 있고 귀가하는 날에는 최소 일주일 이상은 그 반대급부의 봉사활동이나 금전적 보상을 각오하여야 합니다. 이를 두고 변명하면 백발백중 싸움입니다. 그러면 왜 주부들은 그런 기념일을 중요시하는 것일까요? 혼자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되었습니다. 나이 탓도 있거니와 글을 써다 보니 생각이 많아집니다. 첫째, 대부분의 남편들은 본가는 말할 것도 없고 집안의 기념일에 대해 무심하여 주부들이 이를 챙기는 것이 보편적 현상일 것입니다. 따라서 조카의 입학과 졸업에서부터 양가의 제사나 시부모나 친정부모의 생신에 이르기까지 챙기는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닐진데 진작 자신의 기념일날 아무도 챙겨주지 않고 그나마 믿었던 남편마저 무심하니 화가 날 수밖에요. 여러분이 주부의 입장에 있다면 화나지 않겠습니까? 아마도 이러한 보상 심리는 꼭 무언가 받아야 한다기보다는 알아주지 않는 데 대한 억울함의 표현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둘째, 전업주부던 맞벌이 부부던 남자들에 비해 외식 기회가 그리 많지 않은 주부로서는 모처럼 기념일을 맞아 가족과 함께 오붓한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 기대감이 무산된 데 대한 아쉬움의 표현일 것입니다. 셋째, 주부들은 가끔 기념일에 대한 남편의 기억을 사랑의 징표로 느끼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기념일에 대한 기억 상실은 사랑과 애정이 식었다는 무관심의 증거로 인식한다는 점입니다. 이상과 같은 이유로 아내들은 그 날을 기다리며 그 어떤 이벤트를 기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최근에 유행하는 각종 기념일인 바 참조하여 자신만의 기념일을 만들어보는 것도 괜찮을 듯 싶어 정리해보았습니다. 저는 조그만 선물을 준비했는데 당일 저녁에 이유도 없이 저에게 화를 내길래 저도 화가 나서 모른 채 그냥 보냈어요. 잘 지내가다고도 당일날 일이 꼬이는 게 또한 인생인가 봅니다. 1월 14일 다이어리 데이. 1년 동안 쓸 수첩을 연인에게 선물하는 날이다. 1년을 시작하는 의미로 제일 먼저 준비하는 것이 다이어리이므로 남녀를 불문하고 좋은 선물이 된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다이어리를 선물할 때는 그 안에 기념일이나 생일 등을 표시하는 것도 아이디어. 2월 14일 발렌타인데이. 발렌타인은 3세기경 로마 제국에서 서로 사랑하는 젊은이들을 황제의 허락 없이 결혼시켜준 죄로 순교한 사제의 이름이다. 그가 죽은 날이 발렌타인데이인데 지금은 연인들의 날로 알려져 있다. 특히 이날은 여자가 평소 좋아했던 남자에게 사랑을 고백하는 것이 허락되는 날이다. 사랑을 전하는 매개체로 초콜릿이 이용되는데 그것은 초콜릿의 달콤함 때문이다. 그러나 최근에는 초콜릿 이외에 자기만의 개성적인 선물을 준비하는 경우가 더 많아지고 있는 추세다. 사랑을 고백하는 발렌타인데이가 오면 가장 바빠지는 사람들이 있다. 다름 아닌 군부대가 소재해 있는 우체국의 직원들이다. 강원도 홍천의 우체국의 경우는 발렌타인데이가 다가오면 군복무 중인 장병에게 보내온 초콜릿 소포 물량을 처리하기 위해 4.5톤 우편 차량 3대를 긴급 임대하고 관내 다른 우체국 직원을 증원 배치하는 등 비상사태에 들어간다고 한다. 3월 14일 화이트데이. 서양에는 없고 동양에만 있는 이날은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에게 사탕을 선물하며 자신의 마음을 전하는 날이다. 우리나라에서 화이트데이의 의미는 발렌타인데이의 사랑을 고백한 여자의 마음을 남자가 받아들일 것인지 아닌지에 있다. 마음을 받아들일 경우라면 사탕을 선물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냥 지나친다. 연인들에게는 남자가 발렌타인데이에 받은 선물을 답례하는 날로서 의미를 가진다. 4월 14일 블랙데이. 블랙데이는 발렌타인데이의 남자친구에게 초콜릿을 선물하지 못한 여자와 화이트데이에 사탕을 주지 못한 남자가 만나 서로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날이다. 이날은 옷을 비롯해 구두, 양말, 액세서리까지 검정색으로 입어야 하고 먹는 것도 짜장면을 먹고 카페에 가도 블랙커피를 마신다. 이날 만난 남녀가 연인이 되기도 한다. 5월 14일 Yellow Day and Rose Day. 블랙데이까지 애인을 사귀지 못한 사람이 노란 옷을 입고 카레를 먹어야 독신을 면한다는 날이다.
아마도 화사한 봄에 잘 어울리면서 이성을 주목을 끌 수 있는 색이 노란색이기 때문에 이러한 옐로우 데이가 만들어진 것 같다. 5월은 장미의 계절이자 야외로 나가기 좋은 달이다. 연인 사이가 발전하려면 분위기 있는 야외 데이트가 필요한데 연인들의 경우 분위기 있는 데이트가 이루어지는 장미축제와 관련지어 로즈 데이가 만들어졌다. 6월 14일 키스 데이. Fourteenth Day에 만난 연인들이 입맞춤을 하는 날이다. 5월 로즈 데이를 무난히 치러낸 연인들이라면 키스는 당연한 순서라고 할 수 있다. 언제 그녀에게 키스할 수 있을까 노심초사하지 않아도 된다. 키스 데이가 있으니까. 이날 신경 써야 하는 것은 멋진 장소와 분위기이다. 7월 14일 실버 데이. 선배, 학교, 직장 선배는 물론 부모님에게 데이트 비용을 부담하게 하면서 자신의 애인을 다른 사람에게 선보이는 날이다. 그 자리에 나온 선배는 데이트 비용을 최대한 보조해 주어야 한다. 또한 실버데이는 은제품을 선물하는 날이라고도 알려져 있다. 8월 14일 그린데이. 삼림욕을 하는 날이라서 그린데이다. 무더운 여름에 시원한 산을 찾아 둘이 손잡고 걸어오르면서 삼림욕을 해보는 날이다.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가 될 것이다. 한편으로 애인이 없는 사람들은 같은 이름의 소주를 마시며 외로움을 달랜다는 날이기도 하다. 9월 14일 Music Day and Photo Day. 나이트클럽 등 음악이 있는 곳에서 친구들을 모아놓고 자랑스럽게 연인을 소개하면서 둘 사이를 공식화하는 날이다. 이날은 장소가 장소이니만큼 연인이 없는 사람들에게도 좋은 기회가 되는 날이다. 또 이날은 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서 연인과 사진을 찍는 포토 데이기도 하다. 둘이 찍은 사진을 각각의 수첩에 끼워 넣고 매일 가지고 다닌다면 사이가 더욱 돈독해지는 건 당연한 일. 10월 14일 와인데이. 깊어가는 가을에 연인과 와인을 마시는 분위기 있는 날이다. 가벼운 데이트가 아닌 멋진 레스토랑에서 둘만의 특별한 시간을 갖는 것도 의미가 있다. 이날 나누는 대화 역시 보다 진지해져 두 사람의 앞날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질 것이다. 11월 14일 Orange Day and Movie Day. 오렌지 주스를 마시는 날이라고도 하고 연인끼리 영화를 보는 날이라고도 한다. 연인과 함께 흥미진진한 액션 영화를 보면서 같이 스트레스 해소도 하고 가슴 시린 영화를 보면서 감동을 느껴본 다음 새콤한 오렌지 주스를 함께 마셔보는 것도 좋을 것이다. 12월 14일 Hug, Hug Day. 연인끼리 껴안는 것이 허락되는 날. Hug, hug는 꽉 껴안는 것을 의미하는 말이므로 연인끼리 포옹이 가능하다는 뜻이다. 2월에 만나 여러 단계를 거치는 동안 진정한 연인이 된 두 사람은 추운 겨울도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것이다. 그 외 것들. 1월에서 1월 1일 가래떡데이. 가래떡으로 만든 떡국 먹으며 한 해를 여는 날. 2월에서 2월 2일 2% 데이. 조금은 마음 허전한 사람들. 2% 마시며 마음 달래는 날. 3월에서 3월 3일 삼겹살 데이. 맛있는 삼겹살 배 터지도록 먹는 날.
4월에서 4월 14일 짜장면 데이. 콜론 2월에서 3월 외로웠던 사람들이 눈물에 짜장면 먹는 날. 5월에서 5월 2일 시데이. 상큼한 시 먹으며 기분까지 상쾌해지는 날. 6월에서 6월 6일 고기데이. 고기 먹고 튼튼해지는 날. 7월에서 7월 11일 세븐일레븐 데이. 세븐일레븐의 간편한 먹거리로 가볍게 즐기는 날. 8월에서 8월 8일 꽈배기 데이. 꽈배기 먹으며 쌓인 일 풀어가는 날. 9월에서 9월 9일 구구데이. 구구 닭고기 맛있게 치킨 먹는 날. 10월에서 10월 10일 백세주 데이. 백세주 마시며 열혈이 사랑하는 날. 11월에서 11월 11일 빼빼로 데이. 친구에게 빼빼로 선물하는 날. 12월에서 12월 12일 고래밥 데이. 고래밥 먹으며 재미 나누는 날. 11을 왼쪽으로 90도 눕히면 고, 레. 또 10월 4일이 있는데요. 생긴 지 얼마 안 됐습니다. 10월 4일 천사 데이. 희망지킴이 천사 운동본부에서 지정한 날로 온 국민이 천사가 돼 어려운 이웃들에게 사랑과 희망을 전해주는 날이란 의미로 생겨났습니다.